독도는 우리 땅 노래 가사 바뀐 거 알고 있어? 그럼 우리 1절부터 뭐가 바뀌었는지 한번 알아보자.
울릉도 동남쪽 뱃길 따라 87K.
옛날 단위였던 리에서 킬로미터로 바뀌었어. 200리는 약 87km지.
경상북도 울릉군 울릉읍 독도리 동경 132 북위 37 평균기온 13도 강수량은 1800.
2절에서는 바뀐 도로명 주소를 적용하여 울릉읍 독도리로 바뀌었어. 세월이 흐르면서 독도의 평균 기온과 강수량도 더 높아졌어.
오징어, 꼴뚜기, 대구 홍합 따개비 주민등록 최종덕 이장 김성도 19만 평방미터 799에 805.
해양 환경이 변하면서 명태와 거북이 대신 홍합과 따개비가 들어갔어. 또한 최초 독도 지킴이 주민이었던 최종덕 씨와 이장인 김성도 씨가 추가되고 정확한 평방미터와 우편번호도 들어갔지.
세종실록 지리지 강원도 울지현 하와이는 미국 땅 대마도는 조선 땅.
기존 가사의 50페이지 셋째 줄은 옥이었다고 해. 그래서 강원도 울지현으로 개사되었고 일본 정부에서도 과거 대마도가 조선 땅이었던 것을 인정해 주어서 대마도는 조선 땅으로 개사되었어. 세월이 지나면서 독도에 대한 정보도 업데이트되고 가사도 바뀌었어. 이제부턴 바뀐 가사 제대로 알고 부르기로 약속!